우리나라가 지금 최순실 게이트내 뭐 대선 국면이라 그렇게까지 관심을 받는 것 같지는 않은데 미국이란 나라가 지금 아사리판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아사리판이란 말이 적절하죠?
언론 보도 보면 뭐 그렇게 느끼시죠.
예.
예.
제가 접한 기사 중에는 10여일 만에 트럼프에게 관련된 소송이 42건 정도 <laughs> 걸려 있다고 하고요.
<laughs> 예.
섣부른 언론들의 예측은 탄핵당하는 거 아니냐 저러다가 뭐 그런 얘기가 들려오는데 실제는 어떻고, 그리고 우리가 정확하게 그 트럼프를 또 알고 있어야 또 어떤 대처도 가능한 거고요.
네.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예.
반이민 행정명령. 그래서 뭐 거기에는 나오는 이야기들이 어마어마하더만요.
그렇죠. 예.
관련돼 있는 사람들 뭐 각종 항의, 두려움, 공포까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점 설명부터 한번 해주시죠.
네. 그렇죠. 예. 뭐 각 공항에서 뭐 시위대들하고 뭐 우리 뉴스로 보면 난리가 나고. 근데 본의 아니게 제가 한 2, 3년 전부터 2년이죠. 새날에 와서 또 트럼프 대비하라, 트럼프 된다.
음.
그랬고 이상하게 이제 우리 새날 방송만 하면 제가 트럼프 옹호론자 <laughs> 비슷하게 되는데 뭐 진실은 진실이고 우리는 또 그걸 알아야 되니까요.
음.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지금 12일 정도인데 한 만 4년 지난 것 같아요. 트럼프가 집권한 지.
<laughs> 그만큼 피곤해.
그만큼 사고를 <clears throat> 많이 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첫 번째는 그 어느 저도 기사를 썼는데 제 기사 밑에 댓글 어느 분이 달았는데 그래도 얘는 약속은 지키네? <laughs> 이렇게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아, 공약한 대로 정말로 한다.
예. 취임하자마자 첫날 오바마 케어 폐기하는 그 행정명령 했고 TPP 탈퇴하겠다.
아, 아, 음,
그냥 하루에 그냥 짝짝짝 사인하고 있습니다. TV 뉴스 쇼 진행자 출신 맞아요. 쇼를 아주 짝짝짝 잘하고 있고 어젯밤에는 어젯밤입니까? 한국 시간 밤 8시 그 메인 미국 아주 메인 시간에 대법관을 임명하겠다. 그래서 아주 그냥 생중계하게끔 해갖고 아주 발표를 해서 하는 그런 것까지 하는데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반이민 뭐 저도 반이민이라고 했지만 트럼프는 난 반이민 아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아니나 다를까 가장 핵심은 이제 7개 나라, 그 이란, 이라크, 뭐 시리아, 예멘 조그마한 나라들이죠. 그렇게 해서 7개 나라 이제 비자 발급 안 한다. 그 다음에 또 시리아 난민들 입국을 안 하겠다.
음,
명령은 그래 떨어졌는데 비자 발급이 아니라 뭐 발급받은 사람들도 지금 못 들어오고 있고 전면 중단된 겁니다.
음,
전면 중단되다 보니까 각 나라에서 난리고 일단 비행기 발권이 안 되니까요. 또 미국에 있다가 있는 사람들이 잠깐 고국에 갔는데 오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또 웃기게 큰 문제는 마이크로소프트다 구글이다 이 IT 업계들이 많이 쓰고 있거든요.
아, 음, 그렇죠.
그 특히 이란 쪽은 굉장히 강합니다. IT가.
음,
이란, 이라크 근데 뭐 300명, 1000명도 된다는 소리가 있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음, 브레인들이 그쪽에 빠져나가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뭐 페이스북 주커버그도 반대하는 성명 내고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막 이를 갈고 있고 막 이런 현상도 생기고 하는데 가장 근본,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나는데, 가장 근본적으로는 우리는 그래서다 보니까 이제 막 그 마침 취임할 때도 이제 Women March래 갖고 여성들 행진 어마어마하게 전국적으로 뭐 100만 명 이상이 모여서 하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럴 때 볼 때는 야, 이거 미국 난리 났네, 아사리판 됐네 이러는데, 또 한편으로 볼 때는 이제 옹호론자가 드디어 되는데요.
어, 음,
그냥 트럼프 자기 길을 가는 거예요. 자기 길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이제 간단한 거죠. 나는 어차피 백인 중산층 내 표를 해서 내가 당선된 사람들이니까 네, 그 사람들한테만 가겠다.
내 지지자들을 믿고, 아하.
그래서 내가 첫째 오바마 다 파괴하겠다. 둘째 오바마 행정은 절대 파괴. 이제는 돈과 돈의 문제다. 다 파괴. 그다음에 이민 이제 안 돼. 미국 내 이기주의야. 따라올라면 따라오고 말라면 마. 근데 그게 근본적으로 드러나는 게 월요일이죠. Monday Massacre 이렇게 월요일에 대학살이라고 했는데, 월요일 한 9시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밤 9시에 미국 시간으로 그 당시 액팅, 그러니까 이제 법무부, 지금 제프 세션스가 법무부 장관에 내정됐는데 인준이 안 되다 보니까 대행을 하고 있어요. 여성분이. 그 누구죠? 그분이 반대하는 성명을 냈어요. 대통령, <laughs> 법무부 장관 대행이 대통령 행정명령 반대하니까 한 시간도 안 돼갖고 잘라버렸어요.
아.
잘라버려가지고 동부 지원에 있는 어떤 검사를 또 대행시키고 그래서 학살을 했다고 미 언론들은 그러는데, 그만큼 그냥 앞뒤 안 보고 막 나가는 겁니다. 막 나가는데 우리가 본질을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 트럼프는 자기 생각대로 가겠다. 그래서 지금 엄청난 파란과 뭐 아사리판과 이런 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형태죠. 예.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미국의 헌법에 위배되는 거 아닙니까?
그 이제 뭐 반대하는 분들은 그렇게 보고 있죠.
그러니까 인종과 종교, 믿음과 신분의 차이를 극복하고 우리는 하나다.
이제 예.
그게 미국의 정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민주당이다 뭐다 하니까 야, 이거 헌법 위배다. 마찬가지로 그 아까 말씀드린 법무장 대행도 이거는 미국 이민 나라인데 대통령의 행정명령은 executive 위헌적이다.
위헌적이다.
이렇게 전부 보는데 트럼프는 그래도 밀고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굉장히 사악하게 7개 국가, 무슬림 국가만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기독교 근본주의자들을 자극하고 종교적 갈등으로 치닫을 수 있는 그 메커니즘을 이용했단 말이에요.
네.
교묘하게 이용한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고 유지할 수 있었던 건 바로 기독교 중심의 미국 사회의 근본주의자들 바탕으로 한 그 종교적 갈등을 야기하면서 자신의 지지를 유지하려고 하는 묘한 것도 있어요. 아주 안 좋은 버릇이죠.
근데 거기다가 사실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는 또 거기에 해당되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실제로 빈라덴이라든가 <laughs> 이런 사람 사우디아라비아 출신이었던 것인데 이런 것도 사실 이거 자체에서도 형평에 맞지가 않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순전히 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받겠다는 거고, 사우디는 나랑 어떤 자본의 이해가 맞아 떨어지니까 계속 받겠다는 거고, 사실 이것도 문제 아니에요?
자기 기업체가 있죠.
<laughs>
그러니까 이집트하고 사우디아라비아 왜 뺐냐면 자기 기업체가 있어요. 17개가. 그래서 뺐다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제가 옹호론자기 때문에 예, 이거 새날에서 계속 옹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좋아, 대놓고 가는 거야 우리.
아니,
그럼 이렇게 규정해. 트럼프 빠.
예, 트럼프 빠기 때문에.
음,
그래도 이게 보면 저도 사실 송고하면서 민중의 소리 송고하면서 트럼프 나쁜 새끼 이래고 파일명이 걸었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송고는 함이지만 내용은 딱 쓰는데 물론 새날에서 방송하는 만큼 이렇게는 안 쓰지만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자기 기업체에 있는 말씀 잘 하셨는데 이집트 사우디아라비아 왜 빼냐 이거죠.
음.
그걸 빼면 이게 국민들이 막 야, 너 기업체 빼자 해야 되는데 이게 들고 일어나지가 않아요.
음. 어.
그러니까 그냥 아니요.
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까 우리 신비님 잘 지적하셨는데 아주 교묘한 전략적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불쌍한 나라 7개만 딱 잡아놓은 거고 이게 화다다닥 가는 건데 잘 말씀하셨지만 중산층, 지지자층, 그다음에
음.
그렇죠.
기독교 이런 층에서는
음,
음.
확 지지를 하는 거고
지지.
어.
3일 전에 물론 보수업체가 보수 쪽이 여론조사했지만 57%가 지지한다. 이 정책을 이럴 정도로 하는 건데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가 밑을 봐야 되는데 우리가 보는 거는 전부 CNN, 뉴욕타임즈, 뭐 월스트리트 저널, 월스트리트 저널은 그래도 조금 약간 보수적이지만 이런 주류 신문들이 대놓고 지금 싸우고 있어요.
아. 음.
이제
음.
음,
음.
우리 과거에 이제 우리 저 노무현 대통령 되니까 이제 조중동들이 하루 하루를 그냥 못 살게 굴지 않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우리 이제 연합에다 우리 주류 언론들 이렇게 뭐 조중동 이래 오면서 우리는 그것만 보니까 미국이 엉망진창 와장창이라는데 사실은 그 트럼프는 아주 고단히 생각을 가지고 줄기차게
음.
네, 맞습니다.
나가는 거죠.
굉장히 머리가 좋은 사람이에요.
예, 재선 제가 한 3달 전에 썼지만은 재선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표
예, 맞아요.
아.
계산을 명확하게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본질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는 진짜 그 취임식 당일날을 보면 막 탄핵 집회가 일어나고 있고 하는 거를 보면 와, 쟤는 진짜 빠르구나.
예. 그렇죠. 예.
취임도 하기 전에 탄핵을 <laughs> 이야기하고 우리는 약간 이제 뭔가 마음에 안 들어도 좀 지켜보자 뭐 이런 분위기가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뭐 지켜봐야 별 볼 일 없고 되자마자 바로 탄핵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역시 저쪽 사람들은 민주주의가 성숙해서 저런지 행동도 빠르구나 막 이렇게 감흥을 받았지만 실제로 이제 제가 제 친구 미국에 있는 친구한테 통화를 어제 해봤어요. 그 언론에 나온 것처럼 분위기가 그렇지 않다는 거야. 얘는 이제 답답해 죽으려고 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예.
아시아계 IT 지식인 뭐 이런 식으로 이민자로 하고 있는데 자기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주위에 있지만 미국은 생각보다 이렇게 그러니까 한국처럼 뭔가 이슈에 이렇게 집약적으로 모여드는 그런 것도 아니고 뭔가 좌파랄까 시민사회랄까 이런 게 매우 성숙해 있는 나라라고 보기도 어려워가지고 그동안 너무 그런 쪽이 침잠되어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걸 어디서 어떻게 결집을 해서 이것을 반대해야 될지 각이 안 나온다 도저히 답답해 미쳐버리겠다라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의 현재 분위기는 대략 어떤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가치를 빼고 이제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가치를 넣으면은 저도 가치를 넣으면 아니 저게 무슨 종교도 그냥 차별이고 여성 차별, 인종 차별, 그다음에 뭐 난민도 안 받겠다, 뭐 욕 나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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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가치를 빼고 하면은 제가 명확한 계산이 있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자기를 지지해준 그 소위 말하는 백인들 중산층이라든지 러스트벨트 공업지역의 노동자들 이런 자들이 꽉 있단 말입니다.
음. 음. 정치 공학적 판단으로.
예, 이거를 어쨌든 간에 걔는, 죄송하지만 트럼프는 <laughs> 백만장자지만 그 사람을 이렇게 힘을 모아서 대통령 된 역사가 없어요.
음.
그 사람들을 모아, 그 사람을 조작했던 SNS 힘을 했던 트위터 힘을 했던 했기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냥 밀고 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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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린 그 본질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그게 이 친구, 이 트럼프가 어떻게 나갈 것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본질을 봐서 우리가 나가야 되는 건데, 아니, 쟤는 반헌법적이잖아.
음.
비헌법적이고. 그 다음에 미국이 뭐 자유주의 국가고 뭐 이러는데 왜 쟤는 저렇게 나가 처음부터.
음. 음. 음.
저러다 곧 망하겠다.
음.
미국 분열되겠다.
음.
이렇게 보면 우리가 한 단계 낮게 보는 거죠.
방송 중간에 좋아요를 눌러.
믿기도 힘들고 말이야.
이번에 새날에서 광고한.
뺏겼다. 일자리 다 뺏겼다. 중국이 무역정책 엄청나게 우리가 보고 있다. 우리 돈은 중국으로 다 갔다. 그리고 우리 제품 생산이 뭐고 다 중국에서 한다. 그러니까 중국 너가 돈 내놔라. 간단한 거거든. 안 해? 안 하면 우리가 싸운다. 그리고 환율 너가 다 조작하고 있다. 그다음에 이제 막 함대도 들이대거든요. 그럼 우리 일본 편 다 들어줄 거다. 그리고 오케이. 유일하게 중국하고는 전투도 전쟁도 할 수 있다. 이렇게 강력하게 나가는 게 국제 전략적인 것보다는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 그게 더 크다는 거죠.
그렇죠.
더 크게 이 국제 전략을 본다면 푸틴을 어떻게 움직여야 될고 시리아 사태다 여러 가지 사태에서 우리가 미래 간에 장기적으로 어떻게 가야 되겠다. 이게 기존의 어떤 부시 때부터 이런 거였는데 그 별로 관심 없는 거예요. 알고는 있지만 일단 우리는 먹고 사는 거다. 지금 미국이 너무 다운돼 있다. 노동자들은. 그래서 우리는 이걸 끌어올려야 되겠다. 나 임기해도 4년밖에 못한다. 재선하면 8년이다. 8년 동안 내가 보여줄 거는 비즈니스밖에 없다.
음.
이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상대의 타겟은 중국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맞아요.
예.
예. 그런데 이게 왜 일관성이 있냐면, 그러니까 트럼프가 국내 언론에서는 굉장히 성격 파탄자, 무슨 뭐 미국 정신을 훼손하거나 이렇게만 분석을 하는데, 유일하게 우리 이제 기자님이 이게 잘 분석을 해주셨는데, 트럼프는 당선되기 전부터 일자리를 공약했고요. 당선되고 바로 다음 날 일자리 34만 개 만들었다고 자랑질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일자리인데 이것은 아까 말했던 미국 사회가 지난 민주당 집권의 가치 중심의 집권에서 환멸을 느낀, 왜 그러냐면 신자유주의가 휩쓸고 간 나라에서는요, 인간의 존엄성이나 이런 것보다 돈의 가치가 우선하거든요. 그게 대표적인 게 트럼프가 석유본위제를 채택을 하고 여기에서 강화하겠다고 주장을 했거든요. 그리고 석유가 필요하면 뺏어오겠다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이건 돈이 우선하는 사회를 만들어버리겠다, 미국 사회를. 그리고 미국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지금 돈이 필요한 거다. 너무 빈익빈 부익부가 돼 있어서 돈이 현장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매개로 한 일자리로 매개한 집권을 보여주는 거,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은 혼란 속에 있고 마치 우리가 태평양 건너서 바라보니까 언론을 통해서 바라보니까 이게 이상하게 돌아간 것 같지만 실제로는 트럼프의 정책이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미국이 꺼내든 카드가 보호무역에 대한 부분이고 이게 뭐냐면 미국의 흑자를 무역 흑자를 많이 된 나라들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딱 대놓고 일본, 중국, 독일을 거명을 했는데 중국이 포함이 되면 우리나라도 자동으로 포함이 됩니다.
음.
종합무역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만일 이런 환율 전쟁이 일어나게 된다면 아마 우리 수출 또한 미국으로 그나마 나가고 있던 수출 또한 높은 관세를 두들겨 맞거나 아니면 수출해야 되는 기업들 자체를 미국 안으로 이전시켜라는 압박에 많이 시달리게 될 거란 얘기죠. 그러면 가뜩이나 우리 그 내수도 안 좋고 경제도 안 좋은 우리나라 경제는 굉장히 치명타가 될 거고요. 이 부분 안에서 트럼프의 분위기를 맞춰주다가 미국의 어떤 수출을 미국으로 수출을 못하는 게 들어와서 트럼프 눈치 보다가는 아예 그보다도 2배, 3배 큰 중국하고의 교역 자체가 끊어져 버릴 위험성이 또 있다는 겁니다. 결국 환율 조작국을 지정을 당하게 되면 양자 선택밖에 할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 입장에서. 미국이랑 그만하고 중국이랑 이쪽에다가 올인을 할 거냐, 아니면 중국을 떨어내고 미국에 올인하기 위해서 우리 모든 대기업들과 환율과 그 다음에 수출입에 관련된 모든 조세 권한을 미국한테 넘기고 처분대로 해주십시오 할 거냐. 이거 굉장히 심각한 경제적인 위기가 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뭐 현대자동차를 비롯해서 방송인이 황교안 권한대행이랍니까? 지금 뭐 꼬리 다 내리고 통하고 나서 뭐 몇 시간 있다가 뭐 반덤핑 관세 맞고 하잖아요.
예.
근데 한 가지 이제 이게 왜 트럼프가 깡패적이냐면 지금 FTA도 전면 재협상의 폐기입니다. 한미 FTA.
네.
제가 뭐 곧 폐기할 겁니다. 그게 왜냐? 근데 과연 그러면 이런 게 있어요. 그 한미 FTA 때문에 적자가 많이 났다. 이러는데 자기네들 분석은 한미 FTA 때문에 그만큼 적자가 더 줄었다고 통상부에 발표를 해요. 근데 트럼프는 그런 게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요하지 않거든요. 트럼프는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재협상 뭐 이렇게 과연 트럼프 정책이 성공할지 안 할지는 제가 4년을 지켜봐야 된다는 그런 측면인데 어쨌든 지금의 트럼프는 무조건 다 깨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잘 지적하셨는데 한미 FTA 그만. 그다음에 현대자동차 너가 웃기지 마. 너가 멕시코 어쩌고저쩌고 하지 말고 하니까 꼬리 딱 내리고 오케이 우리 얼마 투자하겠다. 줄줄이 불러가지고 자동차 업계 줄줄이 투자하겠다. 록히드 마틴 뭐 보잉 뭐 CEO들 다 불러가 돈 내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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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겠다. 지금 뭐 어디가 하나 버티고 있죠. 독일이 어디 하나가 지금 멕시코 버티고 있는데 줄줄이 그냥 불러가지고 하는데 과연 이게 정말 그러면 트럼프가 바라는 노동자들의 일자리가 늘어나고 적자가 줄어들고 이렇게 되느냐는 건 또 다른 문제겠죠. 과연 예, 예.
그렇죠. 근데 그거 말씀을 잘 꺼내셨는데 제가 좀 고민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신자유 중심의 글로벌 자본이 전 세계를 국가의 문을 열면서 과연 그러면 FTA나 나프타나 어떤 TPP에 가입된 국가들의 과연 그럼 신자유 체제 하에서 일자리가 늘어났느냐의 물음표를 제가 한번 던져봤어요. 근데 트럼프를 제가 옹호해 본다면 지금까지 국제 간의 협상이나 협의가 결국은 이 글로벌 자본사회에서 일자리를 창출하지 못했다는 게 증명되는 겁니다. 역으로는. 그러니까 트럼프가 멍청한 게 아니고요. FTA나 기존 국제 간의 협상이 협의가 또는 경제 무역이 일자리 창출을 어느 나라에도 안겨다 주지 못했다는 게 증명되고 있어요. 미국에서도 일자리 좀 뺏겼다고 한국에 얘기하지만 한국의 일자리는 수천 명씩 잘렸거든요. 그러면 다른 나라들은 그러면 이거 똑같은 일자리가 만들어졌냐? 일자리가 만들어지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FTA 같은 걸 체결해서 자국의 일자리가 만들어지지 않다는 게 지금 증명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영악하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조금만 한 단계 이제 더 깊이 들어가면은요.
네.
사실은 지금 백악관 수석 고문이죠. 그 스티븐 벤슨이 극우파입니다.
네. 예.
극우파고 우리말로도 뭐 요즘 뭐 박근혜 씨가 어디 뭐 이상한 TV 출연했다면서요. 뭐 정뭐 그런 뭐 방송 그 브라이트 TV가 아주 극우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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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규재. 예.
그 사람이 지금 백악관에 수석 고문하고 있어요. 이게 다 그 스티븐 벤슨의 그 아이디어입니다.
음.
그 사람 주장과 트럼프 이게 뭐냐면 말씀하시니까 좀 보면 그게 무슨 연합체제, 동맹, 뭐 FTA, 나프타 이런 게 또 바로 그겁니다.
음.
지금 전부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일자리 다 뺏겼다. 그래서 앞으로 전략은 뭐냐면 당대당, 국가 대 국가, two two로 나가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1대1로. 그러니까 나중에 한미일 삼각 동맹도 사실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제가 이거 그 주한미군 철수까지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그런 측면인데, 그래서 트럼프의 지금 나중에 바뀔지 몰라도 지금 머리에 있는 거는 뭐 어떤 뭐 협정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1대1 국가, 한국 너가 짝짝짝 돈 이래네. 중국 오케이 한판 하자. 일본 너가 필요해? 뭐 이러고 짝짝짝 그래 나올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게 딱딱 그래 가는데, 이때까지 트럼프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제 세계 경찰에서 해보니까 무슨 동맹이다, 유엔이다, 나프타다, TPP다 뭐 다 했는데 결국 우린 뭐냐? 그 트럼프 취임사에 있지 않습니까?
음.
군대 문제, 우리가 남의 국경 다 해주고 우리 군인들은 쫄쫄쫄 굶어 죽었고 우리 국경 제대로 보호도 못했다. 그 자기가 쓴 거예요.
음.
그게 다 나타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세계 뭐 경쟁 이렇게 해서 뭐 나프타도 뭐 다 만들어놨는데 우리 일자리 다 뺏기고 이제 그거 다 포기하겠다. 그거예요.
그렇죠.
지금 핵심은 그겁니다. 예.
그러니까 가장 지금 똥줄 탄 게 일본이에요, 한국보다. 일본 니네 <laughs> 공짜 안보 없다, 이제 돈 다 내라 이렇게 지금 요구하고 있고 한국에도 마찬가지거든요.
하여튼 뭐 그것도 10일 날 한일 미일 정상회담 한다니까 뭐 좀 드러나겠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미국에서는 어쨌든 뭐 그 가치 문제의 충돌에 대해서는 언론에서 뭐 학자들이 나와서 이건 파시즘의 시작이다 막 이런 식의 우려를 또 얘기하고는 해요.
음. 음.
근데 어쨌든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쉽게 움직이려는 그런 양상을 보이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이제 이 이야기고, 근데 제 친구 말로는 제일 경악스러운 자기 주변의 미국인들에게 그래도 트럼프는 참 경악스럽다라고 얘기를 할 때 제일 많이 거론되는 것 중에 하나가 노스 코리아, 그러니까 북한 내 지금 김정은 체제에 대해서도 뭔가 계속 우호적인 발언을 한다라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고 여지껏 한 번도 미국의 정치 지도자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심지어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
그렇죠.
이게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해요. 북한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아니 뭐 미국의 저 대통령이 노스 코리아 북한과 우호적인 하면 그거 얼마나 좋은 <laughs> 일입니까?
네.
정말 60년 만에 좋은 정말 제가 그래서 트럼프 빠가 되는 거예요. 그거 지금
더군다나 공화당인데.
그거 지금 노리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저도 진보 쪽 기자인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가치 시대가 아니고 이제 돈의 시대. 돈이면 북한과도 이제 파트너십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봐요.
예.
일종의 트럼프의 영악한 플레이. 예를 들어서 니들이 우리말 안 들어주면 우린 북한과 놀 수 있어 하는 일종의 저울질.
당연히 그렇죠.
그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더 가장 맞지 않겠어요?
그렇죠. 예, 이제 그런 뜻도 있는데 가장 이제 핵심은 뭐냐면 이제 지금 그것도 곧 나타날 건 지금 방송하는 중에 오늘 아마 매티스 그 국방장관이 지금 아마 저기 저 서울공항 저기 어디입니까 오산기지 도착해서 이제 국방부 이동하고 있을 건데요. 한국 먼저 왔죠. 뭐 왜 급한지 방송 다 말씀드릴 수는 없죠. 근데 문제는 역시 아직 나타나고 있진 않은데 첫째는 북한도 지금 이제 골머리를 앓고 있어요. 제가 시사전에 썼지만 이거 뭘 하나 발사를 하려니까 하기는 이거 참 본때를 보여줘 갖고 이제 협상에 끌어들여서 트럼프 한번 테스트 해야 되는데 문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 북한도 지금 잘 파악을 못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럴까 저럴까. 이제 곧 할 시기는 이제 ICBM 두 마리를 할게요. 그냥 두 마리 꺼냈다가 1월 12일 날 첩보위성이 일부러 노출시켜서 이 방송이나 좀 노출시키니까 미 CIA가 보고 어이 뭐야 쟤네들 또 큰일 났다 해갖고 20일 날 그냥 잔치를 했어요.
그렇죠.
평양 밑으로 좀 갖다 내려왔다가 취임식 하는 날 며칠 전에 쏙 잡아 넣었어요. 다시 <laughs> 간신 끌라고. 근데 못 쏘는 이유가 첫째는 지금은 또 남한 때문에 그랬어요. 한국 때문에. 이 한국이 지금 곧 이제 이게 뭐 벚꽃 대선이 되든지 이럴 거 아닙니까? 이거 뭐 계속 이렇게 약간 어쨌든 간에 하면 이게 남한이 또 이 보수가들이 이용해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북한은 가장 기본적으로 한반도 문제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들이 실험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남한 대선 끝나기까지는 안 할 수도 있다고 썼지만은 그건 모를 일인데 이것도 엄청난 변수가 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어쨌든 모르기 때문에 키 리졸브가 3월 초에 한다는데 공교롭게도 어제 발표가 났다가 어제 갑자기 이제 합참에서 주관하겠다. 한미연합사도 아니고 지금 빼고 있어요, 한국이. 물론 뭐 칼빈손 전함 온다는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축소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하나의 키포인트인데 오늘 내일 발표할 매티스와 한민구가 해서 뭐 사드 문제하고 이런 거 발표하겠지만 3월 초에 키 리졸브 훈련이 어떻게 진행되는가가 지금 키포인트인데 연합뉴스보다는 지금 나오는 얘기는 한국이 주관하겠다 해서 한미연합훈련이 안 될 가능성도 있어요. 이건 뭐냐? 엄청난 포인트 발을 뺀다는 거예요. 그리고 트럼프를 좀 더 연구해 보면 한미연합훈련을 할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이제 해도 돈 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마크 플린하고 매티스하고 4명의 이제 신임들이 딱 와 있는데 트럼프 한마디 꼼짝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트럼프는 간단합니다. 저기 키 리졸브 해갖고 우리 이래 갑니다. 뭐 돈 얼마 들어? 이러면 얼마 들고 열내로 드는 건데도 그거 꼭 해야 돼? 한국 부담하래. 하지 마. 이러면 끝이에요. 대통령이 하지 마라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뭘 지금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아까 우리 저기 나오님 잘 말씀하셨지만 뭐 이래 이래 가지고 해갖고 혹이나 뭐 북한하고 뭐 북한이 이래서 막 하면 중국하고 중국이 압력 넣겠죠. 야, 저 김정은이 좀 어떻게 제어할래 안 할래 너거. 안 하면 너하고 나하고 죽자. 네가 더 제어할 수 있잖아 나보다. 안 그러면 우리 갖다 놓고 그냥 우리 그냥 함대 그냥 갖다 밀어버릴게. 앞에 너 우리한테 반응하지 마. 우리 이제 서해안도 갖다 민다. 이제 서해안 못 밀거든요. 동해는 가더라도 갖다 민다. 왜 너가 안 해? 이럴 수도 있는데 세상에는 또 모르니까 김정은하고 이래갖고 아 북미 평화협정 좀 체결하자. 그래 해? 그게 네 원하는 거야? 해버리고 딱 만약에 뭐 뭔가 또 협약 하나 해버리고 이래 보면 남한은 이 사우스 코리아는 꽝 돼버리는 거예요. 꽝. 예, 잘 지적하셨는데 모를 일이에요.
그런데 그러면은 그 비슷한 이야기로 이제 일본의 미국의 꼬복론 뭐 이런 건데 하는 거 보니까 곧 있으면 아베 만나죠.
예. <laughs> 예. 그렇죠. 10일 날.
그러니까 그 황교안은 맨꼬레비, 혈맹들 중에는 맨꼬레비로 전화 통화하고 아베는 지금 전화 통화도 일찌감치 했고 곧 정상회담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 전에도 만났습니다.
그러면은 오바마 같은 나름 진보적인 대통령도 사실 일본을 앞세워가지고 동아시아, 동북아시아 이렇게 사실상 지배했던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통을 터뜨리고 사드도 사실 오바마랑 전혀 관련 없다고도 말할 수 없는 건데, 근데 트럼프가 들어와서 이게 실용적인 외교, 장사꾼 마인드인지 아니면 그런 방식의 오바마보다 더 일본을 앞세워서 할 건지 어느 쪽이 더 전망이 됩니까?
예. 그렇지. 아주 좋으신 지적이고 핵심적인 문제인데요. 오바마는 뭐냐면 전통적인 공화당 민주당할 때는 미국의 정책입니다. 미국의 정책은 또 한미일 삼각동맹이에요. 즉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중국 견제죠. 미국의 본질적인 미국의 대외 정책입니다. 중국 견제를 하기 위해서 한미일 삼각동맹을 해야 된다. 그래서 왜냐? 그래서 우리도 일본하고 딱 일본 내세워서 쫙 해서 나가자. 호주까지 연결해서. 그래서 일본은 뭡니까? 아베는 이게 신났잖아요. 오케이, 여기에 이제 우리도 핵국가, 그다음에 우리도 무장할 수 있는 국가, 세계적으로 여기에 나가자고 딱 아구가 맞았던 거거든요. 그 한미일 전부 이 벨트인데, 근데 그게 이제 정해지진 않았지만 약간 이제 핀트가 달라지는 게 뭐냐면, 과연 이 정책에 트럼프가 생각할 때는 그게 우리한테 이익이 뭐냐? 미국의 전반적인 장기적인 이익은 중국 견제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동아시아 정책. 그게 이제 힐러리가 말한 소위 말해서 피벗 아시아, 아시아 중심 또는 rebalancing, 중동에 있는 군사물자를 빼서 동아시아로 좀 넣자, 중국을 막자 이거였는데, 이게 과연 이제 동계산을 할 거 아니에요, 트럼프가. 이게 우리한테 얼마나 도움이 돼? 이게 뭐 10년, 20년 뭐 지금 트럼프가 명령히 생각하고 있어요. 거기 곧 나타날 거야. 만약 그게 아니라 그거보다 지금 우리가 지금 노동자 없고 뭐 다 주고 가는데, 그래서 오케이, 일본하고도 1대1 너거 뭐 필요하고 우리 무기 더 사. 오케이, 너거 좀 밀어줄게. 이래 갈 수가 있는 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국가 대 국가 1대1로. 그 다음에 한국하고도 마찬가지요. 너 주한미군 필요하다 했잖아. 100% 분담해. 그 다음에 사드 필요해? 사가. 응, 필요. 아, 정말 그래 나갈 겁니다. 그래. 이게 이제 묘하게 깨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시하고 오바마는 공화당과 민주당과 정권이 다르지만은 미국의 핵심 정책은 소위 대중국 견제 한미일 삼각동맹을 해가지고 쫙 나가는 거에서 사드다 뭐다 이렇게 정책이 왔는데, 소위 말해서 MD 정책 이렇게 미사일 방 왔는데, 트럼프는 거기에 대해서 생각이 아까 말씀드린, 왜냐하면 동맹 자체에 대해서 별로 생각이 없는 사람이니까 이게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음.
그 조금 그게 어떻게 바뀌느냐는 거는 제가 예상할 수 없는 게 지금 우리 그 지점에 지금 와 있는 겁니다. 이제 12일 취임한 지 12일 됐고
음.
그러면은 더 궁금해지는 건 이제 우리 벚꽃 대선도 해요.
곧 나타나. 예. 예. <laughs>
그러면은 만약에 대입을 한번 시켜보시죠.
예.
현재까지 대세라고 하면 문재인 후보라고 할 수 있으니까.
네.
만약에 문재인이 당선됐을 경우에 트럼프와의 관계 예측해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점들이 있지 않을까요? 현재도?
그렇죠. 문재인 후보가 뭐 일부 보는 사드에 대해서 오락가락한다 뭐 여러 가지도 있고 있는데, 일단 뭐 국제 정치보다도 일단 문재인 후보가 뭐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여러 가지 못하는 부분은 일단 미국 표를 얻어야 당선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한국 보니까 자기가 어떤 외연의 확장, 저번에 어쨌든 아쉽게 떨어졌으니까 보수 쪽에 어떤 미련도 좀 있는 것 같고 보수의 표를 어떻게 잡을까.
그렇죠. 음.
그래서 굉장히 발언도 안 할라 하다가 사드에 대해서 다음 정부에 뭐 맡기자 이랬다가 또 저쪽에서 결정한 건 한 거 아니냐. 이전 정부에서 뭐 여러 가지 이런 게 있는데 굉장히 난감한 입장일 거예요. 문재인 후보도, 문재인 뭐 전 대표도. 그런 후보가 만약에 이제 대통령이 된다고 했을 때는 우리 이렇게 문재인 후보가 되든 뭐 누가 되든 이 시기에는 굉장히 어떻게 우리가 이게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트럼프 빠가 되는 이유가 지금이야말로 진짜 진짜 우리가 정말 주관 있는 대통령을 만 이제 해갖고 우리가 줏대 있게 주관 있게 나간다면은 이게 왜 중요한 게 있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무슨 협정이나 남북한 간에 뭘 해도 저기 우리 김대중 노무현 정권 뭘 해도 다 지금 끝나버렸잖아요.
음.
이명박 박근혜 와서 그냥 뭐 박살내버리고, 미국하고 북한도 해도 뭐 북한은 미국 너가 약속 안 지켰다. 미국은 북한 너가 약속 안 지켰다.
그렇죠.
이래서 뭐 9.19다 뭐 다 엉망진창 됐잖아요. 근데 공화당의 극보수 트럼프가 있을 때 뭘 하나 해놓으면 그 다음에 뭐 민주당이 되든, 예.
음. 그걸 뒤집질 않을 거 아니야. 음.
어쨌든 예상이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아마 이번에 뭐 문 후보가 되든 누가 되든 굉장히 한반도에서는 중요한 시기다.
음. 아.
그리고 트럼프는 다행히도 제가 왜 빠가 되냐, 이 돈을 따지는 사람이니까 오히려
음. 음.
돈만 주면 되나?
예, 오히려 우리한테 굉장히 기회가 아닐까. 굉장한 기회가. 그래서 우리는 사실 미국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중국, 우리 전문가 계시지만 중국하고 우리 지금 무역 규모가 어딥니까?
그렇죠.
미국하고 쨌도 다 합쳐도 중국 못 따라가잖아요.
음.
지금 사드 하나 때문에 지금 엉망진창 우리 지금 뭡니까? 뭐 여행 뭐다 뭐다 엉망진창인데 아직 제대로 보복도 안 했는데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데 이 박근혜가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따라가려고 하다가 이꼴 나는데 정말 이것도 정제할 수 있고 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다.
음.
예, 저도 뭐 그렇게 보는데 지금 러시아하고 트럼프가 어쨌든 러브콜을 보냈던 이유는 러시아가 어쨌든 군사적으로는 강국이지만 경제나 사회적으로는 강국이 아니거든요.
예, 그렇게 봅니다. 네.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활용할 게 있는 것이고 중국을 최대의 적국으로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견제국으로. 그게 경제적인 거 돈이거든요. 돈. 군사적으로 중국은 미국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경제적으로 지금 중국을 견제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요 한반도의 급변하는 동북아 정세에 파고 들어간다면 미국과 북한의 관계를 좀 개선해주고 또 일본의 독주, 동북아의 독주에서 좀 제껴버리는 절호의 기회가 지금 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차기 지도부가 우리도 중요하다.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핵심은 이제 뭐 안타까운 얘기지만 과연 그러면 제가 이제 새날에 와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북한이 필요한 존재였거든요. 좀 이렇게 예
지금도 필요합니다.
음. 음.
예.
까불락거리 뭐 북한 들으면 굉장히 기분 나쁘게 좀 까불락거리고 실험도 좀 해주면 좋겠고
음.
예.
왜냐면 그래야 군산복합체가 살아남고
그렇죠.
그렇죠.
적당한 긴장이 아니라 과격한 긴장이 있어야 막 이게 항모도 가고 미국 국방부 예산이 많은데 월급 주는데 뭔 일을 하냐 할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한반도에는 항상 불안이 조성돼야 되고 이런데 그 비극적인 60년 70년대 한반도 상황인데 과연 그러면 미국이 트럼프 하나 바뀌었다고 해서 그
그렇죠. 음.